안녕하세요. 토토네토스트입니다. 오늘은 토토네가 겨울이 되면 입히는 옷을 소개해 드릴게요. 실용성이 좋은 내복으로 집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팔과 목 부분에는 시보리로 입고 벗을 때 신축성이 좋습니다. 목, 등 길이, 배둘레 모두 측정하여 만들어진 귀여운 내복. 김토토 선생에게 사드렸던 맞춤옷. 그렇지만 이제는 니꺼. 일단 오빠 옷 입는 것을 먼저 보십시오. 둘째까지 키우는 아빠의 재빠른 손놀림을 보시고 계십니다. 분명히 치수를 재고 만든 맞춤옷인데 왜 작아 보이는 걸까요? 여름에 옷을 입어서 화가 난 김토토 선생. 고등어의 노란색 병아리 옷이라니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무척 귀엽지만 더우니까 이제 벗을까요? 아니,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저 급한 성격은 아빠를 닮았나 봅니다. 자, 이제 우리 치즈돼지, 아니 쪼끄미가 입어볼 차례입니다. 오빠보다 아직 조금 작으니 잘 맞겠지요? 조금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일어나 봅시다. 뭔가 이상합니다. 어떻게든 수습해보려는 아빠. 몰랐는데 우리 딸이 승모근이 있었습니다. 역시 진리의 치즈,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병아리 유치원 꽃사슴반 김키위양. 김키위양, 너는 너무 귀여우니까 엄마 모시고 오고, 아빠는 얘가 왜 이렇게 귀여운지 해명하세요. 미용 후 또는 필요에 따라 입혀주세요. 정확한 사이즈 측정은 필수. 날씨가 쌀쌀해질 때 입혀보세요. 귀여움이 2배입니다.